쓰나미, 해변에 나갔는데 갑자기 바닷물이 쫙 빠지면서 바닥이 드러납니다. 사람들이 신기하다고 사진을 찍고 물고기를 줍기 시작하죠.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수평선 너머에서 마치 산처럼 커다란 물덩어리가 밀려옵니다. 쓰나미는 단순한 큰 파도가 아닙니다. 해저 지진, 화산 폭발, 산사태처럼 바닷물을 순식간에 밀어올릴 만한 사건이 터지면 물이 좌우로 퍼지며 엄청난 에너지를 지닌 파동이 만들어지죠. 깊은 바다에선 잘 느껴지지 않지만 해안 가까이 오면 속도는 줄고 높이는 치솟습니다. 이천사 년 인도양 쓰나미는 그 피해의 규모로 지금도 회자됩니다. 인도네시아, 태국, 스리랑카 등 열네 개 나라에서 약 이십삼만 명이 숨졌고 수많은 마을이 지도에서 사라졌죠. 무엇보다도 그 파도는 단순히 물이 아닌 삶 전체를 삼켜버리는 힘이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도 쓰나미는 결코 먼 나라 이야기만은 아닙니다. 천구백팔십삼 년 일본 사카타 해역에서 발생한 지진으로 강원도 동해안까지 약 이 점 사 미터 높이의 쓰나미가 도달했습니다. 방파제 일부가 넘쳐버렸고 인근 어민들도 피해를 입었죠. 또 하나 기억해야 할 건 쓰나미의 전조 현상입니다. 갑자기 바닷물이 빠지고 해저가 드러나는 현상, 이걸 drawback이라고 하는데요. 호기심에 해안가에 남아있으면 정말 위험합니다. 바다가 조용할 때일수록 뒤따라올 그 한 방을 의심해야 합니다. 산사태, 산은 그 자리에 가만히 있을 것 같지만 어느 날 갑자기 무너집니다. 비가 많이 내리거나 땅속이 느슨해지면 거대한 흙과 돌덩이들이 중력에 못 이겨 한꺼번에 쏟아지죠. 이게 바로 산사태입니다. 산사태는 지진, 폭우, 벌목, 개발 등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하며 특히 경사가 가파르고 지반이 약한 지역에서 자주 일어납니다. 무서운 건 속도와 파괴력입니다. 흙더미는 자동차보다 빠른 속도로 내려오며 마을 하나를 덮는 데 몇 초면 충분하죠. 대표적인 사례는 이천팔 년 중국 쓰촨성 대지진입니다. 당시 발생한 산사태는 무려 육십칠만 건 이상. 많은 마을이 흙더미에 묻혔고 구조 작업도 어려웠습니다. 우리나라에선 이천십일 년 서울 우면산 산사태가 큰 충격을 줬죠. 집중호우가 내린 다음 날 산이 무너지며 도심 속 아파트 단지를 덮쳤고 여러 명이 숨졌습니다. 산사태는 산에 안 살면 괜찮겠지 싶은 재해가 아닙니다. 도시개발로 산과 도심의 경계가 흐려진 지금 누구나 그 경계에 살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산은 무너지기 전까지는 조용하다는 것, 그게 더 무서운 점이죠.